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동남아시아의 숨은 보석 라오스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라오스는 다양한 문화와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지닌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라오스에 대해 하나씩 알아볼까요? 일. 라오스의 위치. 라오스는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내륙국입니다. 라오스 주변에는 베트남, 태국, 중국, 캄보디아가 자리하고 있어 동남아시아의 중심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수도 비엔티안. 라오스의 수도는 비엔티안입니다. 비엔티안은 라오스 최대의 도시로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엔티안은 아름다운 사원들과 유서 깊은 건축물로 유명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삼. 주요 도시 루앙프라방. 라오스의 또 다른 주요 도시는 루앙프라방입니다. 루앙프라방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곳으로 아름다운 사원과 유적지가 많은 관광 명소입니다. 특히 아침마다 열리는 승려들의 탁발행렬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잠깐 감상하시죠. 사. 라오스의 공식 언어. 라오스의 공식 언어는 라오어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태국어, 프랑스어, 영어도 사용합니다. 관광지에서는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하지만 라오어 몇 마디를 알고 가게 된다면 조금은 현지인들과 더 친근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오. 라오스의 문화. 라오스는 불교 문화가 중심에 있는 나라이며 불교 사원과 여러 종교 축제가 많이 열립니다. 라오스에서 가장 신성한 사원 중 하나인 탈루앙을 소개하겠습니다. 탈루앙 사원은 라오스에서 가장 중요한 종교적 중심지입니다. 육. 자연경관. 라오스는 메콩강, 산악지형, 그리고 울창한 숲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꽝시폭포와 야시장, 그리고 메콩강을 바라보며 관광할 수 있는 즐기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메콩강을 따라 진행되는 크루즈는 라오스 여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꼽히곤 합니다. 다음은 칠. 추천 여행지. 라오스를 여행하는 동안 놓치지 말아야 할 추천 여행지를 몇 군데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방비엥입니다. 방비엥은 아름다운 석회암산과 강이 어우러진 곳으로 모험 스포츠를 즐기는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팍세입니다. 팍세는 특히 볼라벤 고원의 커피 농장 투어가 유명합니다. 지금까지 라오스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라오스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깊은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라오스의 매력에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여행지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